어.. 항상 듣고 나는 음악이 있어요 제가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? 형구야 사랑해! <laughs> 형구야 사랑한다! <laughs> 오야너 목소리 아니야? <laughs> 아, 형구가 약간 당황했는데 <laughs> 어? 이거 캐노 목소리 아니야? 아이 <목소리도> 노래가 뭐냔 말이죠? 뭐냔 <목소리도> 말이에 <목소리도> <이 노래가> 자작곡이에요. <목소리도> 아, 제 핸드폰에 이게 갑자기 있더라고요. 갑자기 있는 게아제 핸드폰에 이게 갑자기 찾아보다 있어 가지고 그냥 틀었어요, 여러분. <목소리도> 같이 듣고 싶어서 이렇게 네아 감사합니다 형아 네 이거 풀버전으꼭 들려주세요 네아뭐 기회가, 어, 기회가 기회가 된다면, 된다면 <laughs> 꼭 풀버전으로 들려드릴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<laughs> 틀을게요 시작 네, <laughs> 네 이게.. <웃음> <웃음> 얼굴 이렇게 <레드바일> 빨리.. <laughs> 고맙다 아, 이게 사실 옆에가 보라색이어서 보라색 <웃음> 글씨랑 <웃음> 겹쳐져서 지워진 글씨가 많아요 아, 역시 지금 이거는 방금 한 행동은 키노가 쑥스러워서 이러는 거예요 네, 그렇죠 제가, 그렇죠 제가 이렇게 와. 키노한테 편지를 받아본 게 처음인가요? 맞아요 처음이죠 네. 이 구역의 입덕 여정 키노 인정? 어. 키노춤에 항상 포인트가 있어서 얼마나 그렇게 잘하길래? 빛나리로 입덕했어, 형 인기가요 보는데 빛나리가 나와서 음 노래 좋네 하면서 듣는데 아니 어디선가 너무 귀엽고 엄청나게 잘 부르며 어. <laughs> 잘생긴 사람이 노래도 너무 잘 부르길 어. 심장을 보여 으면 열심히 찾아본 결과 예명 키노 보면 강연걸 아직 그내 마음을 훔쳐갈 형부친을 발견. 그렇게 학교에서 모든 아이들에게 빛나는 영업 퍼 멤버 이름도 다 외워버리고 다른 노래도 찾아듣고 긴 입덕 부정기를 겹쳐 입덕 행복하게 덕질 중입니다 와 여러분 잘생기고 귀엽고 춤잘 추고 노래 잘하고 작사 작곡 다 잘하는 키노 네 그게 저고요 키노를 봐세요 인생이 행복해져요 어 빛나는 노래 가사 중 눈을 감아 뭐 할까 뽑고 이 멤버를 이 파트를 멤버별 자신만의 특성을 살려 서한 번씩 해주세요 어. 멤버별이요 네네네 지금 명으로 섞시서 그러면은 한. <laughs> 자신 있는 사람 딱두 명만 네, 두 명만 네네 네. 일단 저그춤잘 그 추고 노래 잘하고 막그 작사 작곡 잘하는 키노로 입덕하셨으니까 키노 맞죠 네네네 <laughs> 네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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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 좋아요 <laughs> 네 눈을 감아 뭘까 뭐 할까? 네? 키노 직캠이 뭐가 계속 말씀하시는 게아그 음. <laughs> 이게 뭐야 어뭐 그냥 이제 뭐그 직캠 영상이 이제 돌아다니고 있는데. 조금 많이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그래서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